오늘의 우리를 살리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10장 1절부터 2절 말씀입니다.
제10장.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또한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는 사도 바울의 당시의 상황을 다시 기억해야 합니다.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 밖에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개척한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떠나 다른 지역에서 복음을 전파하며 교회를 세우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여전히 변질되지 않고 순수하게 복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에서 그가 보이지 않자 많은 거짓 교사들이 이상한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사도 바울이 함께하지 못하는 부재가 그를 비난하는 하나의 시작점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앞에서도 다루었지만 그의 사도권을 부정하는 말들과 오해가 쌓이고 있었습니다. 사도권을 향한 의심은 자존심 문제가 아니라 바울의 사명을 부정하는 문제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사실로 인해 심적 고통을 경험합니다. 고린도 교회를 개척하며 모든 것을 헌신했던 그의 시간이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그가 교회를 위해 흘린 눈물, 사랑으로 세운 관계가 모래성처럼 허물어지는 것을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마음이 아프지만 분노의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을 주장하며 강하게 말하고 그들을 질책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리스도의 온유함으로 고린도 교회를 다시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사도적 권위가 있다고 해서 그 권한으로 사람들을 짓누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도 바울은 관용을 선택합니다. 관용은 관대함입니다. 다른 사람을 품어내며 그들을 용납하는 것입니다. 온유함과 관대함은 결코 나약함을 보이는 모습이 아닙니다. 오히려 강인한 사람이 온유함과 관대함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안에서 믿음이 강인하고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굳게 뿌리 내린 사람이 온유와 관용을 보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믿음과 사랑 안에서 강인함을 갖춘 사람은 자연스럽게 영적 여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영적으로 여유가 있으면 사람을 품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죄인들을, 온 열방과 모든 시대의 사람들을 품어내신 것입니다. 바울은 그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이 보이신 모습처럼, 바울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처럼 영적 강인함으로 영적 여유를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그 자리에서 온유와 관용을 드러내야 합니다. 그런 자들이야말로 다른 사람을 치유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선한 동역자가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마음속에 담아내며 영적 강인함으로 온유와 관용을 보이는 영적 여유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영적 여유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상처받은 자를, 때로는 내 원수 같은 사람들도 품어낼 수 있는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은 온유와 관용을 나타낼 수 있게 하시고, 그런 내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이 펼쳐지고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믿음 안에 강인한 삶을 허락하시고 영적 여유를 허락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